오늘 우리는 이 밤에 전도서 사 장 말씀 앞에 다시 섭니다. 어, 전도자 코헬렛은 세상을 곁눈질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다시 그리고 또다시 세상을 바라보며 그 안에서 신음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들으려 했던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전해지는 본문의 말씀은 그가 세상을 바라보며 멈추어 섰던 자리, 우리가 쉽게 지나치는 고통 앞에서 차마 발걸음을 떼지 못했던 자리, 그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도다. 성경이 쓰여진 원어로 이 다시라는 말에는 단순히 반복이 아니라 마음을 담아 다시 들여다본다라고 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고통의 장면 앞에 다시 돌아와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냥 지나치지 않고 그 자리에 다시 돌아와서 바라본다. 그리고 코헬렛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 또 이 보라라는 말에는 감탄사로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단지 무언가를 놀라는 의미로 우리에게 전해주는 말이 아니라 제발 좀 제대로 보아라, 눈을 돌리지 말아라 라고 하는 그의 마음과 심정이 깃들여져 있는 강한 요청으로서의 표현입니다. 코헬렛은 눈에 익숙한 일상 풍경처럼 지나가는 이른바 억압이라고 하는 그 순간, 또 그 현장, 그 자리를 바라보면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외치는 것 같습니다. 그들의 눈물을 외면하지 말아라. 그들의 고통을 정상으로 만들지 말아라. 그들이 고통받는 것이 마치 자연스럽고 그냥 의례껏 그렇게 일어나도 자연스러운 일로서 치부하고 여기지 말아라. 그 고통이 정상인 것처럼, 마치 그것이 순리인 것처럼 이야기하거나 바라보지 말아라 라고 하는 의미인 것이지요.
오늘 우리 함께 읽은 말씀 가운데서는 두 번이나 같은 말을 반복합니다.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다. 여기서 위로자라고 하는 말에 쓰인 표현은 단순히 말로 토닥여주는 존재가 아니라 힘 있는 자의 손에서 약자를 보호하는 사람, 억압의 구조에 맞서서 그들의 곁을 지켜주는 사람, 울타리처럼 그 주변에 서주는 사람, 그 사람을 가리킵니다. 눈물이 흐르는 자리, 또 억울함이 쏟아지는 자리, 부당함이 반복되는 자리 앞에 아무도 서주지 않는 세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섰던 코헬렛은, 전도자는, 지혜자는 절망합니다. 그런데 이 절망은 단순히 패배가 아니라 고통당하는 사람의 편에 서려는 그 하나님 앞에 섰던 한 사람의 정직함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슬프게 말합니다. 살아있는 자의 그 삶보다, 살아있는 자보다 죽은 자가 더 복되다라고 표현합니다. 심지어 아직 태어나지도 않아서 세상의 악을 보지 않은 사람이 더 복되다라고까지 표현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지만 이런 말을 들으면 어, 너무 비관적인 것 같고 또 소위 신앙인답지 않은 것처럼 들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주의 길을 성도, 주의 길을 함께 걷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믿음을 잃은, 하나님 앞에서의 신뢰를 잃은 사람의 말이 아니라 고통당하는 한 인간의 현실 앞에서 조금 더 솔직해지려는 우리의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 우리에게 심겨놓으신 그 양심으로 반응하는 영혼의 외침이 아닐까요? 성경에서 표현되는 인물이었던 욥도 말했습니다. 태에서 죽었으면 좋을 뻔했다. 또 예레미야도 말해, 말합니다. 내 어머니가 나를 낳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이 표현이 결코 가벼운 표현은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스스로의 삶을 모두어가는 사람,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 그 신앙을 가지고 몸부림치는 사람은 고통을 결코 가볍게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견지하는 신앙은 우리의 현실을 가리지 않습니다. 우리의 현실을 덮어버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 아픔을 그대로 직면하게 합니다. 우리의 현실도 그대로 직면하게 합니다. 코헬렛은 세상을 계속 바라보며 또 다른 장면을 발견합니다. 사람들이 땀을 흘리며 일하고 재주를 발휘하고 애써 무언가를 이루면 그것이 칭찬과 기쁨으로 돌아오지 않는 현실, 그 현실을 또한 마주하기도 합니다. 오히려 시기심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여기서 표현된 시기에 표현된 말은 단순한 질투가 아니라 타인의 성공을 보면 마음의 평안이 무너지기도 하고 나의 결핍을 상대의 풍요에서 발견하는 분노 같은 감정, 그 맥락 속에서 우리가 마주하고 발견하는 그러한 감정이자 생각들, 또 나를 바라보는 시선일 수 있겠습니다. 사람의 수고와 성취는 복되어야 하는데, 하나님 앞에서 복되어야 하는데 세상은 그것을 경쟁과 비교의 도구로 너무나도 단순하게 바꾸어 버리기 일수입니다. 그래서 코헬렛은 이것도 바람을 잡는 것이다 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붙잡을 수 없는 것을 붙잡으려 애쓰면 결국 헛됨만 남을 뿐이다. 또 내가 날마다 그 현실, 그 상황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은 지혜로울까요? 지혜로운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는 곧 팔짱을 끼고 있으면서 자기의 몸만 축낸다라는 조금은 강경한 표현을 다시 사용하여 표현합니다.
성경의 말로 우매한 자라는 말은 지식 없는 사람이 아니라 욕망과 감정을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 현실을 바르게 보지 못하는 사람을 가리키고 의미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며 남을 바라보기만 하는 사람은 결국 자기의 삶을 허물어뜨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코헬렛은 중요한 지혜 하나, 하나를 던집니다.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더 낫다 라고 하는 지혜입니다. 여기서 표현된 평온함이라는 말은 단순한 휴식이나 마음의 고요, 영혼의 안정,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만족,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우실 때 비로소 온전해지고 완전해지는 그 상태를 말합니다. 욕망은 우리가 갈구하는, 우리가 애써 붙잡으려고 하는 그 욕망은 우리의 두 손을 다 쓰게 합니다. 그러나 지혜는 한 손만을 사용해도 만족을 누리는 법을 알게 합니다. 우리의 삶의 순간들을 통해서 알아가게 합니다. 많은 것을 가지는 것이 우리의 삶의 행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한날 한날을 더 살아가면서 우리는 깊이 깨달아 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것을 덜어낼 때 우리에게 비로소 행복이 찾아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행복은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것들을 다루어 가시고 여전히 나의 삶에 가장 내실 있게 채우시기 위해 하나님 편에서 애쓰신다는 것을 알아가는 것, 그것을 알아차려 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더할 나위 없는 행복을 허락하게 됩니다. 그런데 코헬렛은, 지혜자는 또 하나의 장면을 우리 앞에 보여줍니다. 가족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끝, 끝없이 일합니다. 부유해져 가지만 그 마음에는 기쁨이 없습니다. 그는 어느 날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누구를 위하여 이같이 수고하는가? 라고 하는 질문이자 자기 성찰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왜 나를 위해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원어의 표현은 이 물음이 단순한 질문이 아니라 어쩌면 탄식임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내가 왜 나의 삶을 이렇게 살아가는가? 목적 없는 수고, 또 관계 없는 성취는 결국 자기의, 나의 영혼을 소모시키는 노동에 머물게 하는 것이지요. 아무리 많은 것을 얻어도 나눌 사람이 없으면 기쁨은 잉태되지 않습니다. 이제 코헬렛은 그 어두운 장면들 사이에서 한 줄기 빛을 비추는 것처럼 따뜻한 지혜의 말을 이어서 전하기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지혜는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낫다 라고 하는 코헬렛, 지혜자의 표현입니다. 이 말은 단순히 실용적으로 하나보다는 둘이 낫다라고 하는 의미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런 시, 실용적인 차원에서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라고 선언하셨지요. 인간은 본질적으로 관계적인 존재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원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그 모습으로, 그 본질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함께 살아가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필요하도록 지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필요하도록 지어졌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본질, 우리의 본래의 성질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의 앞에 마주하는 사람을 위해 필요한 존재이고요. 또한 내 앞에 마주하고 내가 마주하는, 또 마주해야만 하는 그 사람이 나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겁니다. 내가 그것을 인정하든 거부하든 우리에게 심으신 우리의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서로에게 필요하도록 지어진 존재입니다.
코헬렛은 그 이유를 설명해 나갑니다. 사람이 넘어지면 다른 사람이 붙들어 일으켜 줄 수 있습니다. 혼자 넘어지면 다시 일으켜 줄 사람이 없겠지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살게 하신, 나와 마주하게 하신 그 사람과 살아간다면 어쩌면 오늘의 순간에는 이 사람이 나에게 무슨 쓸모가 있겠는가 라고 하는 나의 판단으로 나를 마주하는 사람을 대하고 평가할지 모르겠지만, 나의 삶에 어쩌면 내가 예측하지 못하고 또 내가 바라보지 못했던 그 순간에 나를 마주하게 하신 그 한 사람이 나의 손을 잡고 붙들어 일으켜줄 사람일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렇기에 인생의 어떤 낙담은 혼자서는 일어서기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이미 아시기에, 그리고 유일하게 아시는 분이시기에 서로에게 손을 잡아줄 사람을 처음부터 붙여 놓으신 것이지요. 또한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표현을 이어가는데요. 고대 근동의 추운 밤을 생각한다면 이 말은 일차적으로 문자 그대로의 의미를 담고 있을 것입니다. 정말 몸으로 몸서리치게 추울 때 마치 오늘 같은 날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볼 수 있을까요? 그렇게 추울 때 두 사람이 있으면 당연히 그 온기로 인하여서 따뜻함을 조금이라도 더 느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오늘 우리의 삶에서는 이것이 이른바 확장되어서 우리 몸에 육신의 따뜻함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온기를 향하여 확장되어질 것입니다. 마음이 얼어붙을 때, 고립감이 깊어질 때, 또 절망이 묻어날 때 누군가 곁에서 말없이 함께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마음은 사실 별것 아닌 그 순간에 차가웠던 냉랭했던 우리의 마음에서 다시 따뜻함, 뜨거움을 경험하고 나의 삶으로 가져오는 그 온기를 느끼게 되지요.
사람의 마음은 그 따뜻함에서 회복되고 그 따뜻함 속에서 소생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어 가시고 또 우리를 회복해 가시는 하나님의 원리이자 하나님의 손길일 것입니다. 이렇듯 관계의 온기는, 우리의 삶에 주어지는 그 관계 안에서의 온기는 사실 주요하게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하나의 힘으로 작용합니다. 하나님의 품 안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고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여기서 표현된 세 겹줄은 단순히 사람 셋을 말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고대의 문화, 그 문명에서는, 그 문화적인 사고 안에서는 두 겹줄보다 세 겹줄이 훨씬 오래가고 튼튼했습니다. 지금도 그것은 마찬가지이겠지요. 그런데 이 표현은 그래서 견고함, 지속성, 또 쉽게 끊어지지 않는 결속, 체결되어 있는 결속, 그것을 상징합니다. 한편에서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사람 셋이라고 해석하고 또 표현할 수 있지만, 또 한편의 많은 전통에서는 이 세 겹줄에서의 셋은 나와 또 내 앞에 마주하고 있는 너, 당신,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 이것을 뜻하는 은유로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그 관계의 중심에 계실 때, 너와 나 사이에 하나님 그분이 계실 때 우리의 관계는 쉽게 끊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너를 바라볼 때 그 사이에 계신 하나님을 통해서 바라본다면 그 관계, 또 그 관계성은 이전보다 하나님이 없는 상태로 너를 바라보는 그 관계보다 확연히 달라지는 성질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지 않을까요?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신앙, 신앙 공동체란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우리 하나님 앞에서 마주하는 우리의 신앙 공동체란 바로 이런 세 겹줄과 같은 곳이지요. 그리고 이 세 겹줄과 같은 모습으로 더 다름질하여 나아가는 모습, 그것이 우리가 바라보는 우리의 공동체의 방향일 것입니다. 함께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 길을 걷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지는 전도서 사 장의 말씀은 억압, 또 시기, 고립, 허무로 가득한 이 세상 한가운데서 하나님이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시는 사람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을 하나 보여줍니다. 그것은 바로 누군가와 함께 걷는 길입니다. 아니, 내 삶에 허락하신, 내게 지금 마주하게 하신 그 사람과 함께 걷는 길 말이지요. 혼자 가는 길은 차갑고 두렵고 또 외롭기, 외롭기도 합니다. 그러나 함께 걷는 길은 따뜻하고 또 때로 지지받기도 하고 또 우리의 삶이, 우리의 몸이, 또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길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는 혼자 걸어가는 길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두 사람씩 짝지어 파송하시기도 하시지요. 초대에 세워진 처음의 그 교회의 모습은 서로의 짐을 지는 공동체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도 바울은 서로 짐을 지라 했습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은 인간을, 우리 사람을 혼자 두는 분이 아니십니다. 마음이 무너질 때 붙들어 줄 사람, 또 넘어질 때 손을 내밀어 줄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것을 믿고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또한 여러분, 우리는 고립의 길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고립의 길을 선택하지 마십시오. 비교와 경쟁의 길에 매여 스스로를 또 서로를 고립시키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붙여주신 사람들과 오늘도 연결되십시오. 누군가에 일으켜줄 손이 되어주십시오. 내가 그 손이 되어주십시오.
또 여러분도 누군가의 손을 잡으십시오. 그 손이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시는 손임을 믿고 고백하며 붙잡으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에 새 겹줄이 생긴다면 또 날마다 그 새 겹줄을 가진 채로, 소유한 채로, 소유한 자로 걸어간다면 그 인생은 어떤 바람에도 쉽게 끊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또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강력하게 말씀하시기도 하실 것이고요. 때로는 우리의 귓가에 속삭이기도 하실 것입니다. 혼자 걷지 말아라. 함께 걸어가라. 너의 곁에 선 사람을 그래서 귀하게 여겨라. 그리고 누군가의 곁에 서 주어라. 그 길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길, 또 하나님 당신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함께 걷는 길입니다. 그 은혜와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